운동을 해보신 분이라면 전완근의 중요성을 많이들 느끼실 겁니다. 요즘 피트니스 업계가 성장하면서 스트랩 또한 국민 스트랩 WSF사의 스트랩뿐만 아니라 유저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각자의 취향에 맞는 스트랩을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스트랩이 나온다 한들 미약한 전완근을 커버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어느 정도 전완근의 근력이 있어야 스트랩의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전완근, 우리가 팔뚝이라고 부르는 부위는 손목을 안쪽 또는 바깥쪽으로 굽히거나 악력, 즉 무언가를 쥐는 힘을 내는 부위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긴 소매의 팔을 걷었을 때도 굉장히 잘 드러나는 부분이라 시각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운동을 몇 년간 해왔던 사람이나 무게를 좀 든다는 사람들도 더 많은 중량을 수행하기에 악력이 받쳐주지 않아서 고민인 경우도 많죠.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이 운동을 아무리 해도 뭔가 근육의 성장이 더디거나 긴장감이 올라가지 않는 이유도 이 악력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육의 자극과 긴장감이 악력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우리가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하는 운동을 할 때 반드시 악력이 사용됩니다. 여러분이 특정 근육에 집중할 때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은 해당 근육의 힘뿐만 아니라 의외로 손아귀의 힘이 결정적입니다. 여러분이 풀업을 하든 바벨 컬을 하든 젖먹던 힘을 짜내게 해주는 건 광배근이나 이두근 같은 해당 근육의 힘만큼이나 그 힘을 바벨이나 덤벨까지 전달해주는 손아귀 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보기에도 강력하고 실제로도 강한 힘을 낼 수 있도록 이 팔뚝, 즉 전완근을 키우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고요. 딱 세 가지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고중량 리프팅이나 풀업 같은 당기는 운동을 통해 전완근을 미리 지치게 하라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 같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자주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전완근을 키워서 강한 악력을 만들기 위해서 당장 떠오르는 것이 wrist curl 같은 운동이나 악력기 같은 것들일 텐데요. 그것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팔뚝 근육은 일반적인 근육과는 달리 폭발적인 힘을 내는 속근보다는 꾸준하게 힘을 유지할 수 있는 지근의 비율이 높습니다. 쉽게 말해 버티는 근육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주로 사용되는 이런 대흉근은 밀었다 접었다 하는 능동적이고 폭발적인 동작으로 움직이지만 뭔가를 잡고 있다는 이런 행위는 어느 정도 지속시간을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잡았다 폈다를 계속 할 일이 없어요. 꾸준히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악력기나 wrist curl 같이 뭔가 능동적인 움직임으로 단련을 먼저 하려 할 것이 아니라 이 버티는 힘을 강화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런데 이 버티는 걸 따로 운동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이겠죠. 단지 큰 근육의 성장을 위해서만 사용할 전완근인데 여러분이 이 버티는 힘을 키우겠다고 뭔가 무거운 걸 꽉 잡고 10분, 20분씩 서 있는 건 엄청난 비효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전완근을 고중량 데드리프트나 풀업 같이 악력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운동을 통해서 미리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데드리프트를 예로 들면 이렇게 바벨을 잡고 동작을 수행하면 당연히 광배근, 햄스트링이나 둔근, 그리고 기립근 같은 곳도 자극이 많이 가지만 무엇보다 전완근에 굉장히 부하가 걸립니다. 그 어떤 전완근 운동보다도 팔뚝에 엄청난 힘이 필요하죠. 물론 풀업, 즉 턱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턱걸이도 일단 손으로 봉을 꽉 잡아서 지지하지 못하면 동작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전완근 운동을 따로 하기 전에 이런 운동들로 자연스럽게 전완근이 훈련될 수 있습니다. 전완근을 따로 고립시켜 운동하는 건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전완근만을 타겟해서 단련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전완근은 데드리프트나 풀업 같은 큰 운동으로 지쳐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전완근만을 타겟팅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전완근 훈련을 할 때 wrist curl이나 추감기 같은 운동과 같이 전완 굴곡근 이렇게 안쪽으로 접는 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와 함께 전완근은 반대 방향, 즉 손목을 이렇게 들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전완 신전근을 강화시키는 운동도 빼놓아서는 안 됩니다. Reverse wrist curl 같은 운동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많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 상완 요골근, 여기 있는 근육입니다. 팔뚝을 이렇게 접었을 때 굉장히 시각적으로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위입니다. 여기는 해부학적으로 팔꿈치를 접는 동작으로 자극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일반적인 덤벨 컬을 하게 되면 상완 이두근의 자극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내전시켜서 해머 컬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팔꿈치를 접어주게 되면 보다 쉽게 자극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손을 접었다 폈다 하는 악력기를 이용한 훈련법입니다. 앞서 말한 두 가지 방법, 즉 악력이 필요한 전신 운동과 실제로 전완근 자체를 단련시키는 방법에 비해서는 운동 강도를 아주 많이 높일 수는 없지만 손 자체의 힘을 강화시킬 수 있고 이런 작은 악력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입니다. 방법적인 건 너무나 간단하니까 특별히 설명드릴 게 많진 않지만 주의사항은 자기 악력보다 너무 강한 악력기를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완전하게 접었다가 펼 수 있는 정도의 악력기로 시작해서 서서히 강도를 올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절대 자기 악력보다 높은 강도의 악력기로 무리해서 운동하려고 하지 마세요. 굉장히 부상 위험이 높고요. 손을 다치면 다른 운동에도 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악력기를 강도별로 구입해서 운동하는 게 좀 번거롭기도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다이얼로 강도를 조절하는 스타일도 있으니까 훨씬 편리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길 대중교통 이용할 때나 사무실에서도 잠깐은 악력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틈틈이 짬을 내서 악력기로 꾸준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정리드리면 처음부터 전완근만을 위한 운동을 하려고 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전완근이 많이 사용되는 운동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전완근이 어느 정도 지친 상태에서 전완근의 굴곡근과 신전근 그리고 상완 요골근까지 다양한 운동 방법으로 타겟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맨몸 운동이든 웨이트 트레이닝이든 어떤 도구나 대상을 잡지 않고 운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운동할 때 무언가를 강하게 움켜잡음으로써 손아귀뿐만 아니라 온몸에 더 강력한 긴장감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전완근과 거기서 나오는 악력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다음에 더 좋은 운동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절대 놓치시는 일이 없겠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